제 옆에 초록색 카드가 하나 있습니다. 새신자 등록 카드. 성명 김성은, 직업 요리하십니다. 취미는 독서. <laughs> 취미는 독서하신다고 하십니다. 우리 유은경 집사님이 전도에서 함께 나왔고요. 벌써 이미 우리 새신자 등록카드 쓰기 전에 우리 벌써 여행도 갔다 오고 저희 물품 사러 화곡동에도 갔다 오고 아주 그냥 이런저런 일들을 벌써 아는 사람들끼리 다 했습니다. 예, 저기 어디야 남한산성도 갔다 오고. <laughs> 자, 아무튼 우리 하나님 안에서 즐거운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주변에서도 함께 기도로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사랑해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로 사랑하시는 우리 김성은 성도님, 하나님 계획하에 우리 교회로 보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요 신앙생활을 정말 이쁘고 아름답게 같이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시험 들지 않게 하시고 힘들지 않게 하시고 아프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아버지 또 한번 상처를 입는다면 그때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보듬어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항상 주님이 함께 하실 걸 믿사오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봅니다. 여호수아 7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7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7장 1절에서 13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갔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아이 사람이 그들을 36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에 두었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에서 제하기까지는 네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아멘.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과 축복하면서 시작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다들 하셨습니까? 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제목이 뭔지 아시는 분 써있네요. 균열입니다. 네, 균열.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여호와가 함께 하시는 이 무적 이스라엘에게 왜 균열이 일어났는지, 그래서 어떻게 됐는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는 어떠한 균열을 만나게 되는지 마음속으로 깊이 받으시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제목부터 무시무시합니다. 균열. 보통 균열이라 함은 좋은 상황보다는 좋지 않은 상황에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 균열. 과연 균열이 왜 일어나는지 궁금합니다. 우리는 댐 이야기 같은 것들을 아실 거예요. 댐에 조그만 금이 갑니다. 거기서부터 균열이 시작되죠. 근데 그 댐에 갈라진 금이 갔던 게 어떻게 돼요? 천천히 갈라지고 어느 순간 물이 뽕뽕뽕뽕뽕뽕 새기 시작하다가 일주일 뒤에 보니까 푹, 그 다음날 보니까 푹, 다음날 이거 무너지겠는데, 한 일주일 있으면 무너지겠는데 했더니 일주일은 무슨, 그 다음날 한번 푹 하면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인스타그램 보니까 막 있더라고요. 모래로 막 이렇게 막아가지고 바닷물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데 사람들이 일부러 모래로 막아놓고 거기를 하나를 이렇게 톡 해요. 거기로 물이 쭉 엄청 조그맣게 슉 출발하거든요. 근데 동영상 그거 몇 초 안 되는데 그 몇 초 사이에 빠져 죽을 만큼의 물이 갑자기 푸악 흘러와요. 그 모래 쌓아놓은 데에서. 그래서 사람들 막 서핑보드 타고 가지고 내려가다가 안 되겠는데 이러면서 막 올라오고 막 그럽니다. 근데 그게 불과 이 동영상 보는 몇 초 안에 일어납니다. 뭐가요? 이 조그만 뭘로 인해서? 균열. 그 균열로 인해서 그렇게 시작이 됩니다. 제가 자동차 고장나서 애니카를 타고 가는데 앞 유리창이 이렇게 갈라진 거예요. 사장님 뭐 이거 왜 이래요? 사고 났어요? 이랬더니 아니래요. 처음에 돌이 하나 날라와서 이만큼 이렇게 흰색으로 갈라졌대요. 근데 어느 날인지도 모르겠는데 보니까 이렇게 돼 있었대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테이프를 붙이고 계속 있더래요. 그래서 보니까 테이프가 이렇게 막 붙어 있어. 그래서 안 바꾸세요 했더니 아직 돈이 없어서. 그렇죠. 한두 푼이 아니죠. 이러면서 지나갔던 일이 있습니다. 이처럼 균열은요, 우리가 한번 깨달을 수는 있어도 그 순간 방심하면 어느 순간 다 무너져 있다. 이 균열이라는 게 그런 겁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균열은 어떤 균열이 나오나, 뭐 댐이나 유리창은 아닐 겁니다. 그렇죠? 뭔가 했더니 자만심에 대한 균열. 오늘 말씀에는요, 자만심에 대한 균열이 나오고요, 불순종에 대한 균열이 나옵니다. 이 두 가지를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지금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어떤 백성들일까요? 지금 이 상황에서요. 난리 났죠. 신났죠, 지금. 가장 세다는 이 여리고성을 어떻게 했어요? 무너뜨리고 점령했습니다. 지금 이들을 막을 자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큰 거대한 여리고도 무너뜨리고 주변 이 가나안 사람들이 다 우리를 보니까 벌벌 떨고 무서워하고 우리를 공격할 생각을 해요, 못해요? 못하지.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으니까. 그런데 오늘 뭐라 그랬어요? 첫 번째 균열, 자만심에서 온 균열. 그들의 마음속에 자만심이라는 게 살짝 들어옵니다. 그랬더니 옆에 한번 딱 봤더니 저기 옆에 산에 뭐가 있어요? 네, 오늘 말씀에 나온 아이라는 곳이 있었는데 성 이름이에요. 아이성. 아이성인데 말씀에는 아주 조그만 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성은 해발 800m에 있대요. 높은 거예요? 낮은 거예요? 찾아봤죠. 저번에도 한번 찾았었잖아요. 광교산이 582m, 관악산이 632m. 에이, 뭐야. 너무 높아가지고 이스라엘 병사들이 올라가다가 800m니까 올라가다가 막 지치잖아요. 그러니까 전쟁에서 진 거 아니냐. 전쟁에서 진 거 아니냐. 이렇게라고 생각하기에는 한라산과 설악산이 2km래요. <laughs> 그러니까 그걸 올라가는 일반인들도 있죠. 그러니까 훈련받은 이 병사들이 800m 산 올라가기에는 힘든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성의 주민은 12,000명이었대요. 12,000명. 굉장히 적은 숫자죠. 12,000명. 따라서 싸움에 출전할 수 있는 장정은 대략 3,500에서 4,000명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합니다. 이 아이성을 정탐한 정탐꾼이 다녀오고 다들 뭐라 그래요? 아, 성이 어때요? 커요, 작아요? 조그매요. 여리고 성에 비하면 이만해. 그러니까 바로 어떻게 하자? 쳐 들어갑시다. 뭐요? 많아봤자 4,000명이요? 그러면 우리는 몇 명만 가자고? 2, 3,000명만 가자고. 그래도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이야. 하지만 우리는 이 부분에서 첫 번째 균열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만심이 만든 균열. 다시 한번 따라해봅시다. 자만심이 만든 균열. 한 번 더. 자만심이 만든 균열. 그렇습니다. 3,000명이 공격을 딱 했는데 한 명, 으악! 두 명, 으악! 세 명, 아! 네 명, 으악! 36명쯤 죽어갈 때, 어? 이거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어. 후퇴하라! 그들은 막강한 여리고성을 함락시킨 이 승리감에 취해서 자신들이 강한 줄 알았고 보잘것없는 아이성 정도는 쉽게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무 흠집조차 내지 못하고 그들은 완패하고 돌아서게 됩니다. 패전의 소식을 들은 이 여호수아는 오늘 6절 말씀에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옷을 찢고 궤 앞에 있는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무릅쓰고 절을 하면서 기도를 했답니다. 창세기 37장 34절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사무엘하 1장 11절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이 모습은요, 진정으로 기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행위였습니다. 사랑하는 명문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만심으로 인해 이 생긴 균열을요, 그냥 두지 마십시오. 깨닫는 순간 바로 옷을 찢고 모래먼지에 머리를 파묻으면서 울부짖을 각오로 기도하십시오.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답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축복의 길에서 계속해서 행복한 삶을 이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러면요, 이들의 기도 내용은 어떠하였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나 잘했는데 왜요? 하, 참나, 참나, 하, 하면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이들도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오늘 본문 7절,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왜 굳이 우리를 요단강까지 바다를 갈라가면서 건너게 하시고 왜 이방인 손에 죽게 만들려고 하셨냐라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요단을 건너지 아니하고 이 여리고성도 안 치고 그냥 저쪽에 사는 것만으로 우리가 만족했다면 차라리 좋을 뻔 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아주 그냥 이 모습이랑 비슷합니다. 애굽으로 어떻게 해달라?
역시 눈치가 빠른 사람이 답을 잘해. 돌아가게 해달라. 애굽으로 돌아가게 해달라. 거기서는 뭐를 먹었어요? 밥도 먹고 국수도 먹고 고기도 먹고 이것저것 다 먹었어. 그런데 광야에 나오니까 먹을 걸 달라. 물을 달라. 배고프고 목마르게 하여서 우리를 죽게 할 셈이냐 라고 기도를 합니다. 오늘 설교 말씀 끝입니다. 두 페이지만 더하면 성경 말씀, 이처럼 한국말은 어떻게 해야 돼요? 끝까지 들어봐야 하고 성경 말씀은 끝까지 읽어봐야 한다는 최사랑 목사의 오늘의 명언을 토대로 좀 더 읽어보겠습니다. 집중해서 잘 따라오세요. 자, 그들이 그렇게 기도를 했잖아요. 지금 그런 느낌으로다가 왜 우리를 굳이 꺼내와서 죽게 하려고 했냐. 8절 9절 말씀 보면요, 여호수아는 근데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수들 앞에서 돌아섰고 이제 가나안과 이 땅 위에 모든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듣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쪽이 팔려요, 안 팔려요? 쪽팔리죠. 근데 그렇게 기도 안 했어요. 내가 쪽팔린 게 아니라 그렇게 되면요, 하나님의 영광이 지워질까 두렵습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여호수아가 그렇게 기도해요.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여호수아는 이미 상당한 훈련을 받은 자였습니다. 비록 그와 그의 백성들이 자만심에 취해서 하나님께 여쭤보지 않고 전쟁을 시작하였고 사망자가 나오게 되고 패배를 하였지만 그가 간절하게 하나님한테 기도를 할 때 그 기도의 베이스, 기도의 기반, 그 여호수아가 다져놓은 기도의 기반이요. 그 기반이 나가 아니라 누구였어요? 하나님이었어요. 그러므로 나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에 대하여 기도를 하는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볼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초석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습니까? 나의 영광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입니까? 우리가 울부짖어 기도하지만 그 눈물을 받으시는 분은 나입니까? 하나님이십니까?
오늘 이 시간부터 우리의 기도의 초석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바꾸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어떠한 기도를 하든지 하나님께서 흡족해 하시는 그런 기도를 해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했더니 오늘 말씀 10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따뜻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그리고 두 번째 균열의 이유가 나옵니다. 불순종이 만든 균열. 다 같이 따라해 봅시다. 불순종이 만든 균열. 불순종이 만든 균열. 그래서 오늘 말씀 11절 13절을 통하여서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이스라엘이 뭐하였고? 범죄하였고. 저희는 한 적이 없는데요? 나의 명령을 어겼으며, 명령을 어긴 적도 없는데요? 도둑질했으며, 도둑질을 했다고요? 속이고 너의 물건들 사이에 나의 물건을 숨겨놓았다. 그래서 너희는 원수 앞에서 능히 맞서지 못한 것이며 온전히 바쳐야 하지만 슬쩍한 것을 그것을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겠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말하면 우린 뭐라 그래요? 장난인 줄 알아? 그래서 에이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버리면은 하나님도 영광을 못 받으시는데 우리 끝까지 같이 가셔야죠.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이 자리에는 당연히 없겠죠. 우리는 상당히 훈련을 받은 자들이니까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수많은 백성들 중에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을 뿐입니다. 그들이 잘나서도 아니고, 그들이 강해서는 더더욱 아니며, 그들이 가진 것이 많다고 하기에는 그들은 이제서야 터를 잡았습니다. 그것도 누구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씀 맺겠습니다. 제가 오늘 세 번째 단락 말씀을 책으로 신간한다면 이러한 광고를 내겠습니다. 괄호 열고 멋지고 낮은 웅장한 목소리로 괄호 닫고. 오케이. 자, <laughs> 그렇게 써놨네요, 제가. 사람이 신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신이 사람을 선택하는 것이다. 책 이름 신의 선택. 두둥 해서 아마 이렇게 책을 낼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직접 선택하셨습니다.
대충 구사에 굴려가지고 뽑으신 것이 아니라 한 명 한 명 직접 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습니다. 이 사실은요, 앞으로도 뒤로도 변하지 않는 진실입니다. 사랑하는 명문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으니 우리의 마음을 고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미 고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린 무엇을 하면 되느냐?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다는 자만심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를 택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불순종하는 모습, 그 모습을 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각자에게 행하시려고 세워놓으신 계획, 우리가 다 받아서 축복의 길에서 행복한 신앙생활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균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만심과 불순종으로 오는 균열을 우리가 하루빨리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균열이 더 크게 갈라지고 무너져서 손쓰지 못하기 전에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오게 하시옵소서. 더 바라옵기는 우리의 기도의 초석을 하나님에 두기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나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